안녕하세요. 산야초나라입니다. 산에 들어왔습니다. 이 버섯을 보시겠습니다. 이 버섯은 멀리서 보면은 이 식용버섯인지 독버섯인지 구별이 애매할 때가 있으실 겁니다. 물론 고수들은 쉽게 구분할 수 있는데, 자, 이 버섯을 유심히 하나 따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발로 되어 있으면서 갓 윗면에는 갓 뒷면 하얀 인편이 있고, 갓 윗면에는 이렇게 가에 하얀 이 점처럼 테두리가 있습니다. 유심히 보면은 삼각형 모양입니다. 그리고 갓 윗면에는 이제 이게 막 올라오니까 그렇지 검은 비늘 점처럼 이렇게 보입니다. 보십시오. 해서 독버섯인 노란 다발버섯과 쉽게 구별이 됩니다. 이 버섯은 식용버섯, 검은 비닐버섯입니다. 이 검은 비늘버섯은 금빛 비늘버섯도 있고 개암 비늘버섯도 있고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하나 더 따보겠습니다. 해서 쉽게 구별할 수가 있습니다. 모를 때는 독버섯인가 하고 위험해서 한 번씩 따보고 그냥 던져놓고 갔던 그 기억들이 아마 있으실 겁니다. 그런데 이 검은 비늘버섯은 맛도 좋고 향도 좋고 아주 약성이 뛰어난 버섯입니다. 자, 이렇게 나무에 아주 빽빽하니 있습니다. 이 검은 비늘버섯은 이 갓이 어릴 때는 둥근 모양 하다가 나중에는 차차 평평해지면서 가에 하얀 그 삼각형 모양 그것이 없어지죠. 하나 더 따볼게요. 이제 막 올라왔고 보기만 해도 탐스럽고 아주 먹음직스러운 이 검은 비늘버섯입니다. 갓 뒷면에 이렇게 끈적끈적하니 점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갓, 이 윗면을 보십시오. 이렇게 검은 점처럼 보이죠. 가에는 하얀이 이렇게 자세히 보면 삼각형 모양으로 하얀 띠를 둘른 것처럼 이렇게 보이고요. 아주 보기만 해도 아주 풍성합니다. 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갓 윗면, 갓 뒷면 회백색으로 이렇게 됐다가 나중에는 갈색으로 약간 변합니다. 근데 맹독버섯인 노란 다발버섯은 위에가 이렇게 하얀 점이 없죠. 그리고 가에 이렇게 흰 테두리를 이렇게 띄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쉽게 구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개암버섯하고도 쉽게 구별이 되죠. 이것은 검은 점처럼 검은 비늘들이 갓 윗면에 있고, 뒤에 이렇게 회백색, 나중에는 갈색, 쉽게 구별이 되죠. 요리해서 드실 때는 끓는 물에 데쳐내서 각종 요리를 해서 드시면 좋고, 후라이팬에 참기름 살짝 두르고 소금 살짝 넣고 해서 구워서 참기름장에 먹으면 아주 맛이 있습니다. 그리고 국수에 넣어서 먹기도 합니다. 이 버섯은 그 약성 효능 또한 좋습니다. 항암 성분에 대한 다수 연구 논문들도 있고, 이 항암 작용이 좋다고 하는 바로 추출물 주성분은 단백질과 다당류입니다. 또한 심혈관 질환, 또 노화 방지, 성인병 예방 등에도 약성이 좋은 바로 검은 비늘버섯입니다. 산야초나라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십시오.